안녕하세요, 정입니다. 오늘은 욱스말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욱스말은 대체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 게임인지부터 먼저 설명드릴게요. 여러분은 각자 한 명의 신관이 되어 여러 신들에게 바치는 피라미드를 건설하게 됩니다. 여기 다섯 명의 신들은 각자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향력이 가장 높은 신은 일에 놓인 신입니다. 이 신들을 위한 피라미드를 총 삼 라운드를 걸쳐 건설하게 되죠. 단 매 라운드마다 점수를 계산하게 되지만 영향력이 높은 신을 섬겨야만 점수를 받게 됩니다. 과연 시시각각 변하는 신들의 영향력을 맞춰 높은 점수를 쉽게 받을 수 있을까요? 자세한 소개 시작합니다. 게임 설명서 한 부, 게임판 한 개, 구멍이 숭숭 뚫려 있어요. 점수판 한 개, 피라미드 타일 스물아홉 개, 이렇게 빈칸 한 개와 세 가지 신이 그려져 있고 가운데는 홈이 파여 있습니다. 신관 타일 열여섯 개, 신 타일 다섯 개, 참조 타일 네 개, 신카드 마흔다섯 장, 다섯 종류로 각각 아홉 장씩 있습니다. 제일 먼저 상자 안의 구성물을 모두 꺼낸 뒤 구성품 상자를 테이블 가운데에 놓습니다. 그리고 게임판을 구성품 상자 위에 두시면 됩니다. 점수판은 상자 옆에 편하신 곳에 두시면 됩니다. 이 점수판은 신들의 영향력과 각자의 점수를 표시하는 공간입니다. 그런 다음 신타일 다섯 개를 잘 섞고 점수판 아랫부분에 있는 신 영역에 무작위로 하나씩 둡니다. 이번엔 마흔다섯 장의 신카드를 종류별로 나눈 뒤 더미를 만들어 점수판 주변에 둡니다. 그리고 상자의 윗면을 뒤집은 후 피라미드 타일을 뒷면이 보이도록 놓고 잘 섞습니다. 각자 색깔을 하나 선택한 뒤 그 색깔 신관 네 개와 참조 타일 한 개를 가져옵니다. 신관 네 개 중 한 개는 점수판의 영 칸에 놓아 자신의 점수를 나타냅니다.
욱스말의 게임 진행 방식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은 총 삼 라운드를 진행하게 되며 일 라운드는 가로 네 칸, 세로 네 칸으로 총 열여섯 칸을 모두 피라미드 타일로 채우면 종료됩니다. 이 라운드는 가로 세 칸, 세로 세 칸으로 총 아홉 칸을 모두 채우면 종료됩니다. 삼 라운드는 가로 두 칸, 세로 두 칸, 총 네 칸을 모두 채우면 종료됩니다. 가장 어린 사람이 게임을 시작하며 이후 시계 방향으로 게임을 진행합니다. 자신의 차례가 되면 네 가지 중 하나를 골라 행동하게 되고 차례를 마친 뒤 왼쪽 플레이어에게 차례가 넘어갑니다. 첫 번째, 피라미드 타일 놓기에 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피라미드 타일 더미에서 타일 한 개를 가져와 게임판 위에 놓으시면 됩니다. 단, 타일을 가져오실 때 앞면을 확인하고 가져올 수 없습니다. 일 층에 피라미드 타일을 놓을 때는 타일의 모퉁이가 네모난 구멍에 들어가도록 놓아야 합니다. 이 층에 피라미드 타일을 두실 때는 타일의 모퉁이가 아래층 타일의 가운데 네모난 구멍에 들어가도록 두어야 합니다. 단, 욱스말은 타일을 두실 때 기존 타일과 인접한 곳에 두실 필요가 없습니다. 원하시는 곳 홈에만 맞게 피라미드 타일을 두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타일을 두실 때 주의하셔야 할 것은 현재 라운드보다 높은 층에 둘 수 없다입니다. 현재 일 라운드라면 일 층에만 두어야지 이 층에 피라미드 타일을 두시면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 라운드라면 이 층에만 타일을 놓을 수 있죠. 그리고 피라미드 타일을 놓으면 신카드를 가져올 수 있는데 두 가지 상황에 따라 한 장 또는 두 장의 신카드를 가져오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피라미드 타일 위 신 두 개가 나란히 놓이도록 둔 경우 해당 신카드 한 장을 받습니다. 두 번째는 어떤 신을 똑같은 신으로 덮으면 해당 신카드 두 장을 받습니다. 몇 가지 상황을 예를 들어 더 자세한 규칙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타일을 놓아 기존의 신을 똑같은 신으로 덮으면서 나란히 놓인 신까지 만들었다면 그중 하나만 선택해 덮은 신카드 두 장을 받거나 나란히 놓은 신카드 한 장을 받습니다. 신카드를 많이 받는 것이 좋은지 아닌지는 게임 방법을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합시다. 이 상황은 나란히 놓인 신이 여러 개가 되도록 타일을 놓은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도 각 신마다 한 장씩 들고 오는 것이 아닌 둘 중 하나의 신만 선택해서 한 장만 가져올 수 있습니다.
만약 어떤 신카드를 가져와야 하는데 해당 신카드 더미가 바닥이 났다면 해당 신카드는 가져올 수 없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가능한 행동 신관 놓기에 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게임판에 놓인 피라미드 타일 중 하나를 골라 그 타일에 원하는 칸에 내 신관 한 개를 올려둡니다. 만약 모든 신관을 피라미드 타일 위에 두었다면 더는 이 행동을 할 수 없습니다. 또 신관이 있는 칸을 다른 타일로 덮는 경우 해당 신관을 새로 놓인 타일 위에 두어야 합니다. 단 신관이 원래 있던 위치와 같은 칸에 두어야 합니다. 참고로 신관은 피라미드 타일에만 둘 수 있으므로 타일을 아직 놓지 않은 게임판 위에는 놓을 수 없습니다. 이제 세 번째 행동, 신관 움직이기에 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고 있는 신카드를 원하는 만큼 사용해서 내 신관을 움직입니다. 저는 세 장 중 두 장의 신카드를 사용하여 신관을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한 신카드는 해당 신카드 더미에 되돌려 놓으시면 됩니다. 사용한 신카드 한 장당 신관을 한 칸 움직이므로 두 장을 사용했으므로 신관을 두 칸 움직이시면 됩니다. 단 신관은 상하좌우로 움직일 수 있지만 대각선으로는 움직일 수 없습니다. 또 신관은 피라미드의 위층이나 아래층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만약 신관이 움직이려는 칸에 다른 신관이 있으면 그 신관을 건너뜁니다. 신카드를 추가로 사용할 필요는 없으며 한 번에 여러 신관을 동시에 건너뛸 수도 있습니다. 즉 같은 칸에 신관이 두 개 이상 함께 놓을 수 없습니다. 또 사용한 신카드와 타일에 그려진 신은 일치하지 않아도 됩니다. 또한 행동 한 번에 신관 하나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여러 신관을 동시에 움직일 수 없습니다. 따라서 카드 사용으로 세 명의 신관에게 나눠 움직일 수 없으며 한 명의 신관만을 움직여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 할 수 있는 행동, 영향력 바꾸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지고 있는 신카드를 사용해서 신의 영향력을 높이거나 낮출 수 있습니다. 신을 하나 선택해서 해당 신카드를 원하는 만큼 사용합니다. 사용한 수만큼 해당 신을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움직입니다. 움직일 때마다 기존 타일과 자리를 바꾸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행동 한 번에 여러 신을 동시에 움직일 수 없고 하나의 신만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영향력 바꾸기에 사용한 카드는 해당 신카드 더미에 되돌려 놓습니다.
욱스말은 라운드가 끝날 때마다 점수를 계산합니다. 각자 자기 신관의 위치와 가지고 있는 신카드로 점수를 얻습니다. 먼저 신관 점수부터 계산해 봅시다. 자신의 신관마다 신관이 몇 층에 놓였는지와 어떤 신 위에 놓였는지에 따라 점수를 얻습니다. 엄청난 빛 때문에 잘 안 보이시겠지만 영향력 이 위의 신칸에 놓여 있습니다. 따라서 각 신관들이 일 층의 영향력 일 위의 신과 이 위의 신, 그리고 오 위의 신 타일 위에 놓여 있습니다. 점수판 왼쪽에 보시면 층마다 받는 점수가 참조표로 나와 있습니다. 일 층 영향력 일 위의 신 타일 위에 놓인 신관은 오 점, 이 위의 신 타일 위에 놓인 신관은 삼 점, 삼 위의 신 타일 위에 놓인 신관은 이 점입니다. 따라서 저는 일 층의 영향력 일 위, 이 위, 오 위의 신 타일 위에 있으므로 오 점, 삼 점, 영 점으로 총 팔 점을 받습니다. 안타깝게도 사 위와 오 위의 신 타일 위에 놓인 신관 점수는 영 점입니다. 신관 점수를 계산한 후 점수판에 자신의 점수를 표시해줍니다. 이제 카드 점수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영향력이 가장 높은 신과 두 번째로 높은 신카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점수판에 표시된 대로 영향력 일 위의 신카드 장수마다 이 점, 영향력 이 위의 신카드 장수마다 일 점을 추가로 받습니다. 따라서 저에게는 영향력 일 위의 카드 한 장과 이 위 카드 한 장이 있으므로 삼 점을 추가로 받겠네요. 이때 반드시 추가로 점수를 받는 해당 신카드를 모두 버리고 카드 점수를 얻게 됩니다. 이번 일 라운드의 최종 점수는 십일 점입니다. 다른 플레이어들도 같은 방식으로 계산하고 점수표에 자신의 점수를 표시하시면 됩니다. 점수 계산 단계를 마치면 영향력 변경과 신관 휴식을 진행해야 합니다. 영향력이 가장 높은 신타일을 신 영역의 네 번째 칸으로, 두 번째로 높은 신타일은 다섯 번째 칸으로 움직입니다. 나머지 세 개의 타일은 두 칸씩 왼쪽으로 움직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각자 피라미드에 있는 자신의 신관을 모두 자신의 앞으로 가져오시면 됩니다. 욱스말은 삼 라운드가 끝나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마지막 점수 계산을 마친 뒤 총점이 가장 높은 사람이 승리합니다. 동점이라면 신카드를 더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그마저도 동점이라면 해당 플레이어 모두 승리합니다. 간단하면서도 전략적인 요소가 있는 괜찮은 포지션의 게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